iM금융그룹 iM사회공헌재단이 구월 십일 대구 달서구 소재 백세밥상 진이찬방 대구 상인점 개소식에서 시장형 사업단 창업 지원을 통해 안정적인 노후 생활을 지원하고 일자리 창출 기여를 위한 후원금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사업은 한국노인인력개발원에서 주최하고 한국부동산원과 공동 후원으로 진행됐으며 일자리 확대를 통해 취업을 희망하는 어르신들의 건강한 노후 생활에 도움이 되고자 기획됐습니다. 심사를 거쳐 대구 달서 시니어클럽과 인천 미추홀 노인인력개발센터가 선정됐으며 특히 이날 개점한 백세밥상 진이찬방 대구 상인점은 달서 시니어클럽에서 사업 운영 전반을 총괄하고 대구광역시와 아이엠사회공헌재단, 한국부동산원이 민관공 협력 모델을 제시합니다. 한편 아이엠금융그룹은 이번 사업뿐만 아니라 어버이날 행사 지원, 취약계층 대상 생필품 지원 등 어르신들을 위한 다양한 사회공헌 사업을 진행하고 있으며 향후에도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